아, 내 사진 찍어 올려줄게.
저 샐러드도 샐러드도 맛있더라.
여기 지금 오늘 엄청 좋은 데 왔거든.
응, 나도 찍어가 올려야 되겠다.
너가 얼굴 안 나오겠어.
어,
응.
요령껏.
꽃케이크 한우.
<laughs> 우등 한우.
우등하는
우등 하나, 오케이.
꽃케이크.
아, 그 케이크.
아,
오케이 한우.
우등 하나 채널 치고 보면 된다. 나는 시켜야 되던데.
질려서 못 먹어.
이제 그게 약간 질리긴 해.
이게 질려. 어.
먹다가 좀 있다가 못 먹어.
먹으면 약간 삐리해.
음, 나도 많이 못 먹어.
나는 많이 못 먹어. 어.
좀 한 두 개 몇 개 먹다가 못 먹겠더라고. 근데 또 너무 한 개 작나 싶어가지고 두 개 시키잖아. 어, 이렇게.
그래,
그게
내 말이.
그래. 그 내가 이것도 이제 아, 네 명인데 이백 그램
한우 꽃케이크.
그러면 칠백 그램 너무 작다.
먹어야 되는데 아깝나 이게 또 막, <laughs> 야,
이렇게 생각했지.
근데 일주일씩도 많아요.
어, 일 킬로도 많고.
맞게 많을 것 같다. 그럼 밥을 먹기가 뭐하고 있지?
내가 그거 보내줄게. 우리 윤주가
케이크 칠백 그램 먹지.
네네.
네,
네,
예,
맞아요.
우리 윤주가 보내준데 그거 그거 집 맛있겠더라.
응.
그거 가고 싶다.
저기 이렇게
없어.
이백 맛있는데 아직도 준비가 안 돼.
느껴주노?
돈 보내야 되겠네.
그러니까 이제 오나?
나 저번에 그래 가면서 내가 안 보내고 나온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
해야지.
싸가진 것 같아. 초 있네.
아, 있네.
그래, 저 있잖아. 그래.
저가 있네.
어.
이제 숫자. 네.
불이 좀 센 것 같은데 괜찮아요.
어떻게 좀 정리 어떻게 치 올리죠?
어,
올리죠.
어, 다 올려봐요.
다 올려. 응.
고기를 내가 올, 내가 올릴 테니까
그래?
응.
이거 그냥 뒤집어가지고 한 번씩.
나 뒤집을게. 야, 어, 이불로 켜면 안 되나?
불을 어떻게 하기고.
손을 빼가지고 살짝.
자, 내가 해볼게.
그래. 영란이 축하한다 한번 하자. 많이 먹어라. 더 우리보다 한 점씩 더 먹어라.
그래, 많이 물어. 어, 키도 큰데 더 많이 물어.
그래.
고맙다, 고맙다.
넘어길라.
아니다, 아니다. 그렇게 하면 된다.
안 되나?
될걸? 이쪽에 하면 안 되나?
안 되고 내 생각에 이 초만 녹는 것 같아.
응. 아, 그런가?
그래. 어.
아까 올라올 때 되면
이십구 일이제. 삼십 일이가.
삼십 일인가? 아, 그것도 모를까.
어, 삼십, 이십구 일 날 친구 생일이거든.
아, 진짜.
어.
자, 내가 손을 뜯었다 안 돼서
그래, 불에 불 거라서 괜찮다.
이게 꽃이 되는 게 이쁘다 야.
어, 이쁘다.
이쁘다, 이제. 그냥 집에서는 저렇게 못 하잖아.
저 루이비통 가방이 있어야 된다. 저 여행 가방.
<laughs> 저 가방, 여행 가방이 아닌 것 같다.
어, 어.
그거 자기들 제작했잖아.
모르지.
진짜는 아니지. 설마 그 가방을 몇, 아, 가방을 몇 개를 들고 있겠나?
진짜겠지?
이거가 몇 개는 줘야 될 거 아이가?
물도 진간장, 진간장 이거.
좀 여러 개 할 때만 다 줘야 되는데. 그럼 이 몇 개를?
몇 개는 있겠지, 그럼.
그래.
야, 이거 진짜 아니다.
야, 이거 기름.
이거다, 이거.
가격 아니네.
어.
진짜 아니라고?
야, 너가 이거 저 먹고 맞춰가지고 먹어라. 이거 더
어.
어우, 어우, 다리야.
굽든지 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런 건 다 구워야
드세요.
네.
네.
나도 이제 좀 줄일게.
여기는 아보카도 맛있어.
응?
오미자예요.
그걸 받아야지.
뭐가 같이 나오네?
저런 거 안 본다. 좀 줄 알아.
한꺼번에 다 나오네.
설거 이렇게 정리 안 하고 너무 좋다니까.
이거 넣어줘라.
엄청 크다, 여기.
회동으로 길을 가르쳐주대. 근데 내가 니 데리러 간다고 그래가지고.
어, 그래. 그래.
아, 그까지 둘러왔나? 아니, 아니, 지금 버스 어디
내가,
뭔데? 어?
응? 연밥 정식.
나 물론이 한번 물어봐야 돼.
다음에 여자들하고 한번 와야 되겠다, 나도. 아유, 맛있겠네요. 불 켰나?
어, 밥은 볶아 먹나?
음, 맛있겠다.
우리, 어.
원래 나오는 거네? 잡채도 나오고. 와, 반찬. 야, 언니가 나물도 음식 솜씨가 좋다.
그냥 그리고, 맞아. 응, 딴 데는 하면
딴 데는 알바 있지?
아, 손님 많네. 엄청 손님 많다.
무슨 손님 없나?
자, 자.
여전하네.
<laughs> 여전하지?
진짜 정인이 살 많이 빠졌네.
어?
옛날로 돌아갔네, 옛날로.
응.